42세의 택배기사 박정우는 매일 같은 루틴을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느 날부터 이상한 택배 상자가 배정되기 시작했죠. 받는 사람은 송은정, 주소는 화재로 폐허가 된 건물의 302호였습니다. 보내는 사람도 없고 발송처도 없는 그 상자를 열어본 정우는 깜짝 놀랐어요. 안에는 자신이 어린 시절 잃어버린 여동생 은정의 물건들이 들어있었거든요. 과연 누가 이 상자를 보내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40여 년 전 화재로 실종된 여동생 은정은 정말 죽은 것일까요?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박정우입니다. 올해 42살이죠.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서 택배차에 올라타고 정해진 루트를 돌며 하루를 보내요. 이혼한 지 3년이 되었고 혼자 사는 원룸에서 라면으로 저녁을 때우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택배 상자들을 분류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평소와 다른 상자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다른 상자들과 달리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이었죠. 받는 사람 란에는 송은정이라고 적혀 있었고 주소는 산곡동 21길 17 302호였어요. 산곡동은 제가 담당하는 구역이라 잘 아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그 주소의 건물은 5년 전 화재로 완전히 불타버린 곳이거든요. 지금은 폐허만 남아있는 상태죠. 처음엔 단순한 주소 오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건 보내는 사람 란이 공란이었다는 거예요. 발송처도 없고 그냥 직접 배달 요망이라는 메모만 붙어 있었습니다. 이런 택배는 처음 봤어요. 보통은 반송 처리를 하는데 반송할 곳도 없으니 난감했죠. 일단 해당 주소로 가봤습니다. 역시나 건물은 완전히 폐허가 되어 있었어요. 검은 콘크리트 잔해와 녹슨 철근들만 남아있는 상태였죠. 302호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2층 건물이었는데 완전히 무너져 있었거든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그 상자가 계속 신경 쓰였어요. 왜인지 모르겠지만 가슴 한편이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꿈을 꿨어요. 어린 시절 제 여동생이 나오는 꿈이었죠. 은정이었습니다.
은정이는 제가 8살 때 태어났어요. 저보다 5살 어린 동생이었죠. 그런데 제가 13살 되던 해 집에 불이 났고 은정이는 그때 실종되었습니다. 시신도 찾지 못했어요. 어머니는 그 충격으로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셨고 결국 요양원에 맡겨지셨죠. 다음 날 출근해서 보니 또 같은 상자가 와 있었어요. 받는 사람도 송은정, 주소도 똑같았습니다. 이번에도 보내는 사람 란은 공란이었죠. 도대체 누가 이런 상자를 보내는 걸까요? 그리고 왜 하필 송은정이라는 이름일까요? 송은정. 제 여동생의 이름이었어요. 물론 흔한 이름이니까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죠. 하지만 왠지 모르게 불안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렸어요. 이번에는 폐허가 된 건물 주변을 더 자세히 둘러봤습니다. 근처에서 쓰레기를 줍고 있던 할머니 한 분께 물어봤어요. 혹시 이 건물에 대해 아시는지 말이죠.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이 건물이 원룸이었고 주로 젊은 사람들이 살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났을 때 한 가족이 살고 있었는데 그 집 딸아이 이름이 은정이었다고 하셨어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설마 그 은정이가 제 여동생일까요? 하지만 성이 다르잖아요. 제 여동생은 박은정이었으니까요. 송은정이 아니라 말이에요. 집에 돌아와서 계속 생각해 봤습니다. 혹시 제가 기억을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니면 정말 우연의 일치일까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상한 확신이 들었어요. 이 상자가 제 여동생과 관련이 있다는 확신 말이에요. 사흘째 되는 날 또 같은 상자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참을 수 없었어요. 상자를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택배 규정상 맞지 않는 일이지만 호기심을 참을 수 없었거든요. 상자를 조심스럽게 열어봤어요. 그 안에는 작은 물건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빛바랜 머리핀 하나, 작은 곰인형, 그리고 손바닥만 한 사진 한 장이었죠. 사진을 보는 순간 심장이 멈출 것 같았어요. 사진 속에는 어린 시절의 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은정이가 서 있었어요. 틀림없는 제 여동생이었죠. 그런데 어떻게 이 사진이 여기에 있는 거죠? 머리핀도 기억이 났어요. 은정이가 항상 끼고 다니던 빨간 머리핀이었습니다.
곰인형도 마찬가지였어요. 은정이가 가장 아끼던 인형이었죠. 화재 때 모든 게 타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런 물건들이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손이 덜덜 떨렸어요. 도대체 누가 이런 상자를 보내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은정이의 물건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혹시 은정이가 살아있는 건 아닐까요? 아니면 누군가 제게 장난을 치는 걸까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계속 은정이 생각만 났습니다. 제가 그날 집에 있었다면 은정이를 구할 수 있었을 텐데요. 하지만 저는 친구들과 놀러 나가 있었어요. 돌아왔을 때는 이미 집이 불타고 있었죠. 그때부터 제 인생이 망가지기 시작했어요. 죄책감에 시달렸고 가족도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아버지는 술에 빠져 살다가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정신적 충격으로 요양원에 들어가셨어요. 저는 혼자 남겨진 채 겨우겨우 살아왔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같은 상자가 계속 도착했어요. 매번 다른 물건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은정이의 공책, 은정이가 그린 그림, 은정이의 옷 조각들이었죠. 모두 제가 기억하는 것들이었어요. 상자가 올 때마다 과거의 기억들이 되살아났습니다. 은정이와 함께 놀던 기억, 은정이가 제게 응석을 부리던 기억, 은정이가 저를 따라다니던 기억들 말이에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죄책감도 더욱 커졌습니다. 택배 시스템을 통해 발송 정보를 추적해봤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마치 이 상자들이 어디서 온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택배사 직원들도 이상하다고 했어요. 시스템에 기록이 남지 않는다는 거였죠. 불안감이 점점 커졌어요. 혹시 누군가 제게 복수를 하려는 건 아닐까요? 아니면 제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요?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또 다른 상자가 도착했어요. 이번에는 작은 수첩이 들어있었습니다. 수첩을 펼쳐보니 낯선 필체로 글이 적혀 있었어요. 그날 은정이는 울지 않았어요. 오빠가 돌아올 줄 알았거든요. 이 글을 읽는 순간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그날 은정이는 저를 기다리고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친구들과 놀이공원에 가 있었죠. 은정이도 데려가자고 했지만 귀찮다고 거절했어요. 수첩의 필체가 어딘가 낯익었어요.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이었죠. 하지만 정확히 기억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아주 오래전에 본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때 문득 어머니 생각이 났어요. 어머니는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요양원에 계시다고 들었는데 정확한 위치는 몰랐어요. 화재 이후로 연락이 끊어진 채 살아왔거든요. 어머니를 찾아보기로 했어요. 구청에 가서 요양원 기록을 찾아봤습니다. 다행히 어머니의 기록을 찾을 수 있었어요. 시 외곽의 한 요양원에 계시다고 했습니다. 오랜만에 차를 타고 시 외곽으로 향했어요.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어머니를 만나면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까요? 20여 년 만에 만남이었거든요. 요양원에 도착해서 어머니를 찾았어요. 어머니는 많이 늙어 계셨습니다. 머리는 하얗게 새어 있었고 눈빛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간호사 말로는 알츠하이머 증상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머니, 저예요. 정우예요. 하지만 어머니는 저를 알아보지 못하셨어요. 그냥 멍하니 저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가슴이 아팠어요. 제가 너무 오랫동안 어머니를 외면하고 살았던 거죠. 간호사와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어머니의 상태에 대해서 말이에요. 간호사는 어머니가 가끔 이상한 행동을 하신다고 했습니다. 택배를 보내달라고 부탁하신다는 거였어요. 누구한테 보내달라고 하시는데요? 은정이라는 분한테 보내달라고 하세요. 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어머니가 그 상자들을 보내고 계셨던 거예요. 알츠하이머에도 불구하고 은정이를 잊지 못하시고 계속 은정이한테 물건들을 보내달라고 부탁하고 계셨던 거죠. 어머니 병실을 살펴봤어요. 서랍 속에는 은정이의 물건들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화재 때 가까스로 구해낸 것들이었어요. 어머니는 20여 년 동안 이 물건들을 간직하고 계셨던 거예요. 서랍 깊숙한 곳에서 편지 한 통을 발견했어요. 어머니가 직접 쓰신 편지였습니다.
은정아, 혹시 이걸 본다면 오빠를 용서해줘. 그 애도 괴로워하고 있단다. 엄마는 너희 둘이 다시 만나기를 기다리고 있어. 편지를 읽으며 또다시 눈물이 났어요. 어머니는 은정이가 살아있다고 믿고 계셨던 거예요. 그 믿음으로 20여 년을 버티신 거죠. 그리고 그 물건들을 은정이한테 보내달라고 부탁하신 거였어요. 하지만 주소는 어떻게 아셨을까요? 산곡동 21길 17 302호 말이에요. 간호사에게 물어보니 어머니가 그 주소를 정확히 기억하고 계신다고 했어요. 아마도 은정이와 관련된 주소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다시 생각해 봤어요. 그 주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말이에요. 분명히 우리 집 주소는 아니었어요. 그럼 도대체 무슨 주소일까요? 다음 날 다시 그 폐허가 된 건물을 찾아갔어요. 이번에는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건물 옆 게시판에서 오래된 전단지 하나를 발견했어요. 20여 년 전 실종자 수색 전단지였습니다. 전단지에는 은정이의 사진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목격 장소가 이 건물 근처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은정이가 화재 때 이곳으로 피해온 거였구나. 그때 갑자기 기억이 났어요. 화재 당일 은정이가 저를 찾아다녔다고 들었어요. 집에 불이 났는데 오빠가 없으니까 오빠를 찾으러 나온 거였죠. 그리고 이 건물까지 왔을 거예요. 하지만 은정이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어요. 화재 현장에서도 이 건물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 은정이는 어디로 간 걸까요? 정말 죽은 걸까요? 아니면 어디선가 살아있는 걸까요? 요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어머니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어요. 어머니 곁에서 밤을 새웠어요. 가끔 어머니가 중얼거리셨는데 계속 은정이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은정이를 걱정하고 계셨던 거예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 날 마지막 상자가 도착했어요. 이 상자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부탁해 놓으신 것 같았어요. 상자를 열어보니 편지 한 통이 들어있었습니다. 정우야, 은정이는 내가 찾을 거야. 그 아이는 늘 너를 기다렸단다. 포기하지 마라. 어머니의 마지막 메시지였어요. 은정이를 찾으라는 당부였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20여 년이 지난 지금 은정이가 정말 살아있을까요? 그날부터 본격적으로 은정이를 찾기 시작했어요. 당시 신문 기사들을 뒤져보고 경찰서에 가서 사건 기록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화재 당일 은정이는 정말로 집 밖으로 나왔었어요. 저를 찾으러 말이에요. 그리고 산곡동 21길 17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행방이 묘연했어요. 흥미로운 건 그 당시 이 근처에서 한 여자아이가 보호되었다는 기록이었어요. 신원을 알 수 없는 아이였는데 보호시설로 보내졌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은정이인지는 확인할 수 없었어요. 보호시설 기록을 찾아봤지만 개인정보 때문에 쉽게 열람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 경로를 통해 조금씩 정보를 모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폐허가 된 건물 앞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택배 배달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그 건물 앞을 지나게 되었는데 누군가 그곳에 서 있었어요. 멀리서 봤을 때는 등을 돌리고 있어서 누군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뭔가 낯익은 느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폐허가 된 건물을 한참 바라보고 있었어요. 조금 더 가까이 가봤어요. 그 사람은 30대 정도의 여성이었습니다. 손에는 작은 가방을 들고 있었고 가방에는 이름표가 붙어 있었어요. 송은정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설마 그 여성이 제 여동생일까요? 하지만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은정이라면 지금 28세일 텐데 그 여성은 그보다 나이가 많아 보였어요. 그 여성이 천천히 돌아섰어요. 그 순간 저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분명히 은정이었어요. 어린 시절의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다만 많이 자란 모습이었죠. 혹시 박정우 씨세요? 은정이가 조용히 물었어요. 목소리도 기억하던 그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너무 놀라서 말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오빠예요? 정말 오빠죠? 은정이가 다시 물었어요. 이번에는 확신에 찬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은정이를 꽉 껴안았습니다.
은정아, 정말 너야? 정말 살아있었구나. 둘 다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껴안았어요. 20여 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꿈만 같았어요. 정말 꿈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죠. 은정이는 화재 이후 보호시설에서 자랐다고 했어요. 그때 기억을 많이 잃어서 자신의 신원을 정확히 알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름으로 살아왔던 거예요. 송은정이라는 이름으로 말이에요. 몇 달 전에 우연히 어머니의 요양원 기록을 보게 되었다고 해요. 그때서야 자신의 진짜 정체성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어머니를 찾아가서 상자를 보내달라고 부탁했던 거예요. 왜 직접 오지 않고 상자를 보냈어? 무서웠어요. 오빠가 저를 기억할지 만나고 싶어 할지 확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먼저 물건들을 보내서 오빠의 반응을 보려고 했어요. 은정이의 말을 듣고 나니 모든 게 이해가 되었어요. 은정이도 저만큼이나 두렵고 불안했던 거죠. 20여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길었으니까요. 그날부터 저와 은정이는 다시 가족이 되었어요. 잃어버린 시간을 조금씩 메워가기 시작했습니다. 은정이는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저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 서로에게 이야기했어요. 은정이는 보호시설에서 자란 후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었어요. 다른 아이들을 도우면서 자신의 상처도 치유해왔다고 했습니다. 정말 씩씩하게 자란 거죠. 저는 택배 일을 그만두고 작은 택배센터를 차렸어요. 이름은 은정택배로 지었습니다. 간판 밑에는 문구 하나를 새겨 넣었어요. 잃은 것도 잊은 것도 결국은 다시 돌아온다. 어머니는 돌아가셨지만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은 이루어졌어요. 저와 은정이가 다시 만날 수 있었으니까요. 어머니가 보내주신 그 상자들이 우리를 다시 연결해 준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해요. 매일 똑같은 루틴으로 살아가던 제게 갑자기 나타난 그 상자들. 처음에는 단순한 배송 오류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은정이와 함께하는 요즘의 일상은 예전과 완전히 달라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았다는 기쁨으로 매일이 새로워요. 때때로 어머니가 보고 계실 것 같아요. 하늘에서 저희 남매가 다시 만난 모습을 보시며 흐뭇해하실 것 같습니다.
어머니의 끝없는 사랑이 결국 저희를 다시 만나게 해준 거니까요. 택배센터 일도 보람을 느끼며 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소중한 물건들을 전달하는 일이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인지 이제야 알겠어요. 누군가에게는 그 작은 상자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은정이는 가끔 저에게 말해요. 그때 제가 집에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모른다고요. 어쩌면 둘 다 화재에 휘말렸을 수도 있다고 말이에요. 그런 은정이의 말을 들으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저는 더 이상 그날의 일로 자책하지 않아요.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지금부터의 시간은 제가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은정이와 함께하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말이죠. 요즘 은정이는 제 택배센터에서 일을 도와주고 있어요. 고객 상담이나 배송 관리 같은 일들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일하다 보니 어린 시절 잊고 있던 은정이의 모습들이 하나씩 떠올라요. 은정이는 어릴 때부터 세심하고 꼼꼼한 성격이었어요. 지금도 그 성격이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 택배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포장하고 고객들에게 친절하게 응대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자랑스러워요. 가끔 손님들이 물어봐요. 둘이 어떤 관계냐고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합니다. 제 소중한 여동생이라고 말이에요. 20여 년 만에 다시 만난 여동생이라고요. 손님들은 신기해하세요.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느냐고 물어보기도 해요. 저는 그럴 때마다 말합니다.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불가능한 일은 없다고 말이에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1년이 지났어요. 저희는 매달 어머니 산소를 찾아가서 안부를 전해드립니다. 어머니 덕분에 다시 만날 수 있었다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요. 산소 앞에서 은정이가 어머니께 말씀드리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뭉클해져요. 어머니가 그토록 그리워하셨던 딸이 이렇게 건강하게 자랐다는 것을 하늘에서 보시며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은정이는 결혼 계획도 있어요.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만난 좋은 분이 있다고 해요. 저에게도 소개해줬는데 정말 괜찮은 분이더라고요. 은정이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눈에 보였어요. 결혼식 날짜도 정했어요. 내년 봄으로 말이에요. 저는 은정이 아버지 역할을 하기로 했습니다.
백사장에서 은정이와 함께 걸으며 신랑에게 은정이를 맡기는 거죠. 생각만 해도 벅찬 일이에요. 은정이가 결혼하면 또 다른 가족이 생기는 거예요. 조카들도 생길 거고요. 20여 년 동안 혼자였던 제게 이렇게 큰 가족이 생긴다니 정말 꿈만 같습니다. 택배센터 사업도 점점 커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작은 동네 택배센터였는데 이제는 인근 지역까지 배송하고 있습니다. 직원들도 몇 명 더 고용했어요. 모두 성실하고 좋은 분들이에요. 고객들 사이에서도 저희 택배센터가 유명해졌어요. 정성스럽고 친절한 서비스로 말이에요. 특히 은정이의 따뜻한 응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단골 고객들도 많이 생겼어요. 저는 이제 매일이 감사해요. 평범한 일상이 이렇게 소중한 것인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은정이와 함께 아침을 먹고 함께 일하고 함께 저녁을 먹는 이런 일상들이 말이에요. 예전에는 하루하루를 그냥 버텨내는 느낌이었어요. 의미도 없고 재미도 없는 반복된 일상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매일이 새롭고 의미 있어요. 가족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싶어요. 은정이도 마찬가지라고 해요. 오랫동안 혼자 살면서 외로웠는데 이제는 진짜 가족이 생겨서 행복하다고 말이에요. 저희는 서로에게 힘이 되고 있어요. 가끔 그 시절을 떠올려 봐요. 매일 같은 상자가 도착했던 그때 말이에요. 처음에는 단순한 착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운명의 시작이었던 거죠. 어머니의 마지막 선물이었던 거예요. 그 상자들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과거에 갇혀 살고 있을 거예요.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혼자 외롭게 살았을 거고요. 하지만 그 상자들이 저를 깨워줬어요. 과거와 마주할 용기를 줬고 은정이를 찾을 힘을 줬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머니가 얼마나 지혜로우셨는지 알 것 같아요. 직접적으로 저희를 만나게 하지 않고 상자를 통해서 천천히 마음의 준비를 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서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상태에서 만날 수 있었던 거죠.
은정이도 말해요. 어머니의 사랑이 얼마나 깊었는지 이제야 알겠다고 말이에요. 기억을 잃으신 상태에서도 자식들을 향한 사랑만은 잊지 않으셨다고요. 그 사랑이 결국 저희를 다시 만나게 해줬다고 말이에요. 저는 이제 믿어요. 진정한 사랑은 시간이나 공간을 초월한다는 것을 말이에요. 어머니의 사랑이 20여 년의 시간을 건너와 저희를 다시 연결해줬으니까요. 그리고 그 사랑이 계속해서 저희를 지켜주고 있다는 것도 믿어요. 앞으로도 저희 남매는 함께 살아갈 거예요. 서로를 의지하면서 서로를 아끼면서 말이에요. 어머니가 그토록 바라셨던 모습으로 살아갈 거예요. 그리고 저희도 언젠가는 어머니처럼 누군가에게 사랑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희가 받은 이 소중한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면서 살고 싶습니다. 택배센터 간판 아래 새겨진 그 문구처럼 잃은 것도 잊은 것도 결국은 다시 돌아온다는 것을 저는 이제 확신해요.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은정이와 함께 택배센터로 출근할 때마다 저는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이런 평범하고 소중한 일상을 다시 찾을 수 있게 해주신 어머니께, 그리고 저를 용서해준 은정이에게 정말 감사합니다.